그때 태광에서도요.
예.
태광 그 그룹이 지금 전쟁이 났잖아요.
예.
누나네하고 그 둘째 그 태광 회장하고가 지금 싸우는 거거든요.
네.
예.
근데 서로 간에 이제 싸움이 붙어가지고 이 사람이 깜빵 갔을 때는 돌봐주던 사람이 A가 있는데 그 A가 이제 모든 걸 다 해가지고 사실은 누나네를 들어오지 못하겠어요. 경영권을.
예.
근데 그러고 난 다음에 태광에서 이제 그 사장이 살아나오고 나니까 그 회장이 다시 이제는 그 2인자로서 누나네를 못하게 했던 그 사람을 잘라버리면서
회장이 돌아왔죠. 예.
예.
또 아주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자기네끼리 또 싸움이 벌어졌어요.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 무슨 파이낸스 투데이인가 뭔가 이상한 이름의 그 인터넷 언론사가 하나 있는데 그 회사를 이 태광에서 인수를 해가지고 이제는 언론사를 자기네가 가지고서 이런 것들을 내 말을 사람들에게 알리는 그런 통로로 쓰겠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언론의 현 주소예요.
예.
지금 조금 전에 속보가 들어왔는데, 자, 김건희 특검에서 공천개입 관련해서 국정원을 지금 압수수색했답니다.
답답합니다. 예. 야.
국정원을 압수수색했는데 일단 자료 이관 차원에서 국정원을 압수수색했다고 하는데 공천개입, 국정원, 자료 이관 이게 지금 연결되는 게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국정원 압수수색이라는 것은 자료 이관을 위해서 당신들이 갖고 있는 뭔가 자료를 우리한테 달라고 하는데 공천 관련된 자료가 국정원에 있다고 보는 게 이게 좀 비정상적인데 이게 무슨 일로 좀 추론을 하면 되겠습니까? 노 변호사.
저는 국정원에 있다고 봐요.
그래요?
예, 국정원이 원래 그 이제 바뀌었죠. 원래는 국내 정보를 국내 정보 수집 못하게 하고 외국 것만 하게끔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국내 정보 수집을 다 하고 있대요.
국내 정보 수집을 하다가 지금 안 하는 걸로 돼 있잖아. 예, 예.
특히나 윤석열 정권에서는 그런 소문이 굉장히 파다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권은 한동훈하고 윤석열이가 국정원을 이용해서 그 국내에 있는 연적이라 그래야 되나 뭐 그 저기 뭐야 정적 이제 <laughs> 연적이 아니라 정적.
예. 예. 연적이 아니라 정적이죠. <laughs> 예, 연적이라고.
예, 그 정적들에 대한 정보를 국정원을 통해 가지고 정보를 수집하고 이런 것들을 되게 열심히, 왜냐하면 자기네가 가지고 있는 무기가 그거라고 생각하니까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laughs> 예. 예.
그리고 아까 내가 이철규 얘기했지만 이철규도 역시 정보통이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모든 것들이 전부 다 국정원에서 가지고 있는 정보일 것이다. 예를 들면 국정원에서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재명 대통령이 경기도에서 쌍방울 관련해 가지고 돈을 뭐 보냈냐 보냈다 할 때 그때도 국정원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대북송금. 예. 그렇죠.
근데 그런 식으로 국정원이 가지고 있는 정보가 꽤 많을 것이다라고 보고, 그리고 이 김상민 전 검사가 이 국정원에 갔다는 거예요.
그렇죠.
처음에 김상민 검사를 김영선이 있는 그 공천 지역에다가 꽂아주려고 김건희가 명태균에게 얘기를 했는데 명태균이가 막 화를 내고 절대 안 된다고 난리 난리 치니까 어쨌든 그 김상민은 거기는 못 갔어요.
김영선을 치웠죠. 예. 예. 예.
그리고 난 다음에 김상민이 나중에는 결과적으로는 국정원에 있는 뭐 무슨 높은 자리로 갔잖아요.
법률특보로 갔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러면 김상민이가 그 법률적인 특보로 가게 된 계기나 경위와 관련해서는 국정원의 자료가 있을 거잖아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찾아가지고 이 확인해서 보겠다는 뜻이죠.
더군다나 지금 국정원의 법률특보가 돼서 갈 때 그 사이에 이 김상민이 접촉하고 계속 꾸준히 정보를 교류하고 있었던 집단이 지금 현재 흔히 말하는 기독교 세력 이 집단이거든요. 모스탄을 갖다가 데려와서 이 난리를 치고 있는 그 세력하고도 김상민이 밀접한 관계를 가졌다고 하는 걸 보면 그러면 분명히 국정원에서 그 우리 정치인들을 사찰했을 가능성은 높습니다.
사퇴를 가능성까지 이제 지적하신 거고, 지금 현재는 이제 공천 관련돼서 뭔가 자료를 가지고 자기들이 정보 수집을 했고 이거 일단 달라라고 하는데 이제 지금 김성수 평론가는 사탈까지 했을 가능성도 제기하는 것.
있다. 예.
예.
자,
저도 사찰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예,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일단 김예성 이거 어떻게 소환하죠?
그래요?
그리고 이지훈 같은 경우는 출금이 걸려 있다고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밖으로 도주하기는 지금 어렵대요. 밀항이 아니면 밖으로 도주를 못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김예성 같은 경우는 이미 도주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데리고 올 것이냐.
여권 무효화 시켰잖아요.
여권 무효하려면 이제 법무부 장관이 일단 임명이 되고 그 다음에 경찰에서는 인터폴 요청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행안부 장관이 나서가지고 지금 일단 조치를 내서 얘가 어쨌든 무국적자는 아니지만 이제 사실상 여권이 없어서 여행 자체가 할 수 없도록 하는 거고, 전 세계 지금 인터폴에 가입한 국가도 백몇십 개 국가 되지 않습니까?
예.
그거 다 동남아 국가 다 돼 있는데 이거 지금 공문 보내서 외교 라인으로 이거 빨리 잡아 넣어야 된다.
그렇죠?
국정농단 세력이다 라고 하면 이제 조치를 하겠죠.
그 옛날에 정유라가 그랬잖아요. 최순실 딸 정유라가 외국 돌아다니면서 한국에 들어오지 않을 때
예.
예.
여권 무효화 시켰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랬더니 정유라가 그 주거하고 있는, 거주하고 있는 그 국에서 소송을 걸었잖아요.
예.
이 여권 무효화는 잘못된 것이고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해서 한동안 또 거기서 막 소송하면서 싸우고 시간 많이 벌다가 결국 나중에 들어왔죠.
그러니까 동남아에 있으면 예를 들어 거기에서 소송 제기한다. 그래서 야 외교관계 얘 현행범이야 지금 큰일 났어 라고 하는데 그걸 막는다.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적극적으로 지금 정부에서 나서서 조치해야 한다. 이것을 특검에 맡겨놓는 방식으로는 지금 안 된다.
예.
한계가 너무 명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정부, 이재명 정부에서 임명되는 장관들이 할 수 있는 권한을 적극적으로 행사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아이고 대표님, 요즘에 누가 이렇게 선크림을 하얗게 덕지덕지 바릅니까? 나 야외 활동 시에는 자외선 차단을 해야 되는데요. 스킨 바르고 로션 바르고 선크림 바르죠. 번거롭습니다. 한 번에 해결하겠습니다. 일동 올인원 선세럼입니다.
자외선 차단은 기본이고 미백주름까지 요즘 계속 제가 쓰고 있는데 인기 만점입니다. 문제는 가격이죠.
스픽스 애청자에게만 드리는 단독 혜택입니다. 올인원 일동 선세럼 하나 구매하면 하나 더 총 2개죠. 가격에 배송비까지 포함해서 22,900원입니다.
와, 한 개 이거 최저 가격이 16,500원이더라. 인터넷 검색해 보십시오. 와, 1000세트 한정 판매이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정말 좋은 기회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자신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화이팅!
비교하라! 스픽스몰 화이팅!
연일 폭염입니다. 어젯밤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시원하게 주무실 수 있는 강력한 냉감 제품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
코티마라는 브랜드는 겉에 코팅하는 코팅제가 아닙니다. 원단 자체가 아예 냉감 원단으로 만든 것인데 국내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냉감 이불, 냉감 패드, 냉감 베개 커버를 우와, 66,000에 택배 포함해서 드리는 것 가격 비교해 주십시오. 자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써보니까요. 우와, 이렇게 상쾌하게 좋은 이불을 덮을 수 있다. 깜짝 놀랐습니다.
간밤에 너무 시원하게 잘 잤습니다. 에어컨도 끄고.
슈퍼 싱글 사이즈라서 넉넉합니다. 스픽스가 여러분들께 혜택 드리려고 공장과 아예 만들었습니다. 스픽스몰의 공동구매 시리즈 계속됩니다. 3,000세트 한정 판매 곧 마감될 것입니다. 두고 보십시오. 기회 있을 때 여러분 구매하십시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022년 6월 첫 방송 이후 37개월 만에 150만 구독자를 달성했습니다. 애청자 한 분 한 분의 응원과 격려 지금 스픽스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진실을 전하며 가장 빠르게 분석한다. 그리고 세상을 이롭게 해야 한다. 그런 자세로 달려왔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